꽃잎이 이제 서서히 지면서 가육이 좀 두툼해질 겁니다. 요게 여름에 먹는 딸기 복분자. 근데 지금 이 복분자에는 꿀벌보다는 지금 뒤영벌이 날아들고 있네. 아유, 이건 온나무에도 충령이 생기나? 야, 이거 지금 심을 때는 진짜 이게 언제나 이렇게 할 거야 생각했는데, 진짜 예쁘게 꽃이 피네. 오히려 그 죽은 나무들을 걷어주니까, 그리고 몇 개 안 남았는데 오히려 꽃 많이 폈고, 그리고 새순들이 많이 올라오네. 이게. 이렇게 되면 오히려 딸기는 잘 익고 맛도 좋을 것 같은데. 아, 저쪽도 이미. 아, 분홍 아카시아가 참 예쁘네. 그리고 차벚나무. 내년에 지금 따먹게 해야지. 아, 이거 좋아하는 사람들 좋아하는데 안 먹네. 올해 안 땄네. 뒤영벌 한번 찍어볼까? 지금 비가 살짝 내려서 이런 종류 좀 작은 애인데, 호박까지 피려면 얘도 올려나 모르겠다. 얘는 좀 작은 종류라서 안 올 것 같기도 한데. 분홍 아카시아는 좋아서 심긴 했는데 왜 밤나무 이렇게 빨리 자라나. 밤나무 상당히 많습니다, 여기. 근데 이제 개량종이 알범이 크기 때문에, 그래서 개량종도 좀 이제 묘목은 개량종으로 지금 한 100개 정도 심었어요.
요건 여기 어쨌든 복분자 밭, 밭이라기보다는 그냥 이렇게 심어놨으니까 이제 복분자 군락이라고 할까 봐. 요거는 인위적으로 몇 개로 심었는데 이렇게 번진 겁니다. 이건 한 20, 30cm 정도? 그 정도 되는 걸 몇 개 심었는데, 내년 좀 옮겨 심어서, 왜냐면 자리 넓은 데가 많기 때문에 옮겨 심어서 500그루 정도 늘려놔야겠다. 그리고 사람들 와서 따먹게끔. 어차피 우리가 지금 재배를. 이건 왕오디. 지금 오디가 많이 익어서 떨어지고 있죠. 왕오디는 약간 늦게 익습니다. 맛은 좋고. 이건 꽃, 왕오디 꽃. 요거 한 3년 정도 됐나? 이건 이렇게 좀 많이 열리네요. 자, 그래서 복분자 뒤에 붉은 아카시아, 옆으로 다 붉은 아카시아. 아, 저쪽에도 이렇게 해도 상당히 많구나. 이게 몇 개만 돼도 꽃이 이렇게 많이 필 줄 몰랐네. 이런 딸기도 그렇지만 대부분의 열매들은 이렇게 새순이 올라와서, 요거는 이제 꾸지뽕인데, 새순이 올라와서 거기서 열매가 맺히는 겁니다. 꽃도 피고 열매도 맺히고. 대부분 다 그래요. 묵은 가지에서는 열매가 달리지 않는다. 꽃도 피지 않는다.